이 많은 사람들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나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이 한 500년 전에 쓰여졌기 때문에 그게 오늘날 무슨 상관이 있느냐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사실은 이제 역사적 배경도 다르고 또 시간도 너무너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 상황에서 별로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만약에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이야말로 훨씬 더 오래됐죠. 왜냐하면 사도신경은 거의 한 1700년, 800년 전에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, 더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성경이야말로 2000년 전, 또 3000년, 4000년 전에 쓰여졌기 때문에 그 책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, 이런 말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라고 했을 때, 보통 성경만 있으면 되고 신앙고백서나 요리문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, 문제는 성경에 있는 그 중요한 가르침과 교리들을 우리 성도들이 쉽게 찾아낼 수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. 만약에 그것을 성경만 읽어도 누구든지 다 찾아낼 수 있고 누구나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발견할 수 있다면 성경만 있으면 충분하겠죠. 그러나 아시다시피 성경을 읽을 때 어려운 부분도 있고 서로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모아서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. 그래야 혼돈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또 벨직 신앙고백서 이와 같은 이제 신앙고백서들은 성경에 있는 중요한 가르침들을 잘 정리하고 또 그것들을 잘 표현하게 해서 성도들 하여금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지도와 같은 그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도가 있어야 성경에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잘 찾아갈 수가 있지, 그와 같은 지도가 없으면 찾을 수는 있겠지만 시간은 굉장히 많이 걸리고 어떨 땐 잘못 갈 수도 있고 또 잘못 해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요리문답은 또 왜 필요한가 라고 했을 때, 사실은 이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은 내용에 있어서는 같은 거예요. 내용에 있어서 같은 건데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다릅니다. 신앙고백서는 이러이러이렇게 했다라고 진술하는 것이죠. 근데 요리문답은 그와 같이 진술하는 게 아니라 그 형태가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왜 똑같은 내용을 어떤 것은 이러이렇게 이러하다라고 객관적으로 진술하고 또 똑같은 내용을 묻고 답하는 질문과 답의 형식으로 하는가, 문답의 형식으로 하는가, 그것은 기본적으로 교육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바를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신앙고백서가 필요하고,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후손들에게 잘 가르쳐주기 위해서는 문답형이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왜냐하면 이 문답이야말로, 묻고 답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교육 방식이고 또 가장 오래된 교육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예수님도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하셨어요. 대표적인 질문이 뭡니까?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뭐 이런 질문 같은 것이죠. 이렇게 질문하면 거기에 대한 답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질문하고 답을 하면서 진리에 대한 우리가 믿고 있는 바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더 정교해지고 더 분명해지는 그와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의 후예들은 이와 같은 우리의 신앙들을 잘 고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, 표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신앙고백서를 만들었고, 이 신앙고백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잘 가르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문답의 형태로 만들어서 우리 자녀들이 꼭 배워야 되는 믿음의 도리들을 요리문답에 잘 정리를 하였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은 항상 같이 가면서 그와 동시에 이것을 가지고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했다. 이와 같은 의미에서 비록 수백 년 전에 쓰여진 신앙고백서이고 요리문답이지만 이런 것들이 오늘날 우리 교회도 여전히 아주 중요한 지도의 역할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